어제보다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. 차츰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날씨가 크게 추워지겠습니다. 오늘 한낮 기온 철원 영하 칠 도, 서울 영하 사 도, 장수 영 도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떨어지겠고요. 찬바람 때문에 서울의 체감온도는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밤 아홉 시 일기에서는 중부와 영남지방 곳곳에 한파주의보도 내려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은 춘천이 영하 십오 도, 의성이 영하 십삼 도, 서울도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. 오후까지 충남과 호남 지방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또 동해안은 메마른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. 한낮 기온 서울 영하 사 도, 청주 영 도, 대구 칠 도에 머물겠습니다. 모레는 새벽부터 오전 사이 대부분 지방에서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